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상시 마음의 평안함이 왜 행복과 직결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의 행복은 단순히 즐거운 경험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평화, 즉 마음의 평안함에서 시작됩니다. 불안, 걱정, 스트레스가 가득한 마음으로는 작은 기쁨조차 제대로 느낄 수 없죠. 마음이 평안하면 우리는 긍정적인 시각을 갖게 됩니다. 사소한 문제에도 쉽게 좌절하지 않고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려 노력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행복감으로 이어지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은 다양합니다. 명상, 요가, 산책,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내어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좋아집니다. 타인에게 너그러워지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면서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마음의 평안을 위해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행복 지수가 분명 높아질 거예요.